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MLD LED 자석 책상 스탠드로 집중력을 높여보세요. 10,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학습 능률을 향상시키는 학생 스탠드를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공부 효율을 높이는 학생 스탠드. 단순생활 LED 폴더블 무선 미니 스탠드가 18,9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편리하게 접고 휴대하며 어디서든 밝은 빛으로 집중력을 높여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학습 능률을 높여줄 루미카사 LED 스탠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눈부심 없는 밝은 빛으로 집중력을 높여주는 학습용 스탠드입니다. 지금 바로 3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그레이 색상의 BASEUS 차밍 데스크 LED 램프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학생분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 49% 할인된 가격으로 집중력을 높여주는 밝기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미코 LED 스탠드로 집중력 up. 28% 할인된 20,630원의 학습 효율을 높여보세요. 눈부심 없는 화이트 조명으로 더욱 편안하게 공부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